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썬더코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 상황이 되게 재밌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갔던 것처럼 이번에 또 한번 어느 정도 꿈틀거리는 걸 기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힘 조금 더 모으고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이렇게 먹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 지금은 단타하기 너무 좋은 장세이기 때문에 호재나 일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저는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렸는데 정확히 나간 종목이 뭐냐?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사십삼 분에요. 봉크코인 영 점 영사삼 원에 영 점 영사구 원까지 십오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봉크였냐? 이 종목의 핵심 테마가 뭡니까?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가 좋으면은 얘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데, 일단 밈코인 쪽부터 보자면은 정확히 어제 오전 열 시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냐면 트럼프에서 정부 효율화 부서가 신설된다라고 행정명령 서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이름이 도지고 일론 머스크가 장으로 취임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야, 이거 도지코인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번 꿈틀거리게 될 수밖에 없겠네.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이때 당시에 미국의 코인베이스 일 등 거래소에서요, 솔라나 네트워크 관련해가지고 transaction이 버벅여가지고 사람이 몰려 거래가 잘 안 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사람들이 몰린 거에 더해가지고 확실한 테마까지 있네. 봉크는 안 볼래야 안 볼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관련 뉴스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시간이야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며 목표했던 영 점 영사구 원 돌파를 넘어서 한때 영 점 영오삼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무조건 이건 십오 퍼센트를 못 먹는 게 이상한 거잖아요. 그리고 좀 더 끌고 갔다면 아, 생각 이상으로 보너스가 강했겠구나. 요거 볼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요즘에 조금 고생 좀 했다 하시는 분들도 요거 하나 먹게 된다면 나름 숨통이 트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호재 있다면 기회는 계속된다고. 이거 먹고 일월 달을 끝을 보셔야 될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기 위해 호재 있는 종목들 list up을 쫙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최적의 자리에서 안내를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읽어본 다음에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마지막에 만족감까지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높여서 보내드렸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지게 된 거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썬더코어는 과거부터 호재가 있으면 하나가 등장하자마자 바로 올라가는 그런 게 아니라 하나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을 조금 더 끌어모은 다음에 고래가 어느 정도 됐다 싶을 때마다 한 호재 일에서 이 주 뒤에 올리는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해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호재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며 지금 등장하는 게 뭔가라는 걸 봐야 되는데, 자, 정확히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투자를 결정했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여기는 트럼프 일가가 주도하는 DeFi 프로토콜이거든요. 그럼 사실상 트럼프가 매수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썬더코어의 자금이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썬더코어 역시 이 관련된 테마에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평가들 때문에 가격이 향후에 상승할 가능성 높아지게 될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테마로 엮이게 된다면은 주요 일정이 진행이 된다면 썬더코어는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을 텐데, 현재 예고가 나온 것들이 어떤 것이다? 트럼프 암호화폐 규제 완화는 백 퍼센트 확정인데 지금 검토를 지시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식 발표 전에 차근차근 이렇게 준비하는 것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이거 못해도 이월 안에는 결과가 나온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길어도 한 달 정도만 버티면은 먹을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썬더코어 투자가 완료가 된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게 된다면 여기서 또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월드리버티가 지금 전체적으로 매수를 많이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혹시나 썬더코어를 매수해준다는 소식까지 들려오게 된다면 그러면 규모가 작은 종목이 주목을 엄청나게 많이 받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덩치가 엄청나게 커질 수 있다는 건 감안을 하시면서 그대로 이 역시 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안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두 개 정도 기대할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발을 제대로 얹어보면 좋겠어요. 그렇게 했을 때 올라간다라고 하면 지금 어디까지 보통 많이 갔는지 보면 일단 박스권 상단, 그러면 칠 점 영 원에서 팔 점 영 원 밴드 이 안까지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첫 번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 과거에 그래왔던 것처럼 또 구 점 영 원 이상까지 이렇게 올라왔구나. 네, 기회 줄 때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설령 이걸 못 먹는다라고 하더라도 칠 점 영 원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 언저리에 요 예상 수익률이 기대가 된다? 저는 안 할 이유는 없지 않나 싶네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과 함께 중심 잡고 제대로 한번 밀고 가보시면 좋겠는데, 자, 근데 막상 이걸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좋은 것들이 계속해서 쌓여나가고 있잖아요. 근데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열심히 준비한 제 입장에선 하, 조금만 더 해보지, 안타깝다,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조금 더 쉽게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썬더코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이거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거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의 예상 일정 있죠. 이거 정확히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이 중에 한 가지는 좀 가능성이 덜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두 가지를 보면서 이 중에 못해도 한 번은 먹기 위해 우리가 뭘 보면 좋을지, 그 한 번만 먹는다라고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적어놨으니까 이런 거 보면서 과거를 예시로 제대로 한번 중심 잡고 밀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자료에 마음에 든다, 만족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퀄리티가 잘 뽑혔다는 거고 제가 열심히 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채널 키우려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있죠. 지금은 단타기 너무 좋은 장세다. 호재가 있는 종목이 있다면 기회가 후딱 지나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뭐라도 잡고 한번 먹고 나오셔야 된다. 근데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종목이 뭐냐 하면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십팔 분에요. 스트라이크 만 오천칠백삼십 원에 만 팔천구십 원까지 십오 퍼센트 보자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트라이크였냐? 이거 말씀드리면 스트라이크의 full name은 스트라이크 파이낸스입니다. 디파이의 중심에 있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성과를 내는 것도 보면은 전 세계에서 지금 몇 등을 차지하고 있다. 지금은 사 등인데 떨어지더라도 top 오 안에서 꾸준하게 유지하는 걸 과거부터 보여주곤 해왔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야, 이거 디파이가 결국에 잘 나가게 된다면 얘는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서 수혜를 받게 될 수밖에 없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디파이 어떠한 예고가 있었죠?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시작을 하면서 규제 완화해주겠다 예고가 되어 있었었습니다. 근데 오늘 새벽에 트럼프 백악관 입성하면서 어떻게 했다? 본격적으로 규제 완화 스타트를 끊었고요. 그래서 이 이전엔 단순 기대감 때문에 관련 시장의 종목들이 올라갔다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매출의 증가로 인해서 많은 종목이 올라가게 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스트라이크는 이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서 여기에 수혜를 제대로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안 잡는 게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수급 딱 들어온 거 보자마자 아, 이거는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만 오천칠백삼십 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은 이 다음 일정이 진행이 되면서 그대로 목표했던 만 팔천구십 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최대 이만 육백 원 이상까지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는 이거는 무조건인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네. 이거 볼 수 있었었겠죠. 사업의 구체적인 성장은 이제부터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예, 더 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그때 또 한번 여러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아, 얘가 진입한 구간이 정말 매력적인 자리였구나. 그래서 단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종합적으로 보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스트라이크 먹고 일월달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요. 수혜받는 종목들 순환매 때문에 스트라이크처럼 지금 올라가기 위한 모든 것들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전 그거 잡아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준비까지 끝내놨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목표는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들, 그러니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여기에 퀄리티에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열심히 잘 준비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노력을 하는 것이기에 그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